여러분, 우리 주님은 머리나 외모나 우리의 부자냐 가난하냐 이것을 여러분 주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아, 나 이뻐, 나 건강해, 나 돈 많어. 여러분, 이곳에 우리 마음과 생각을 다 뺏기고 있지만 우리 주님은 거기에 관심이 없어요. 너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두고 살고 있느냐 아니냐, 주님은 이걸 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복받아서 얼굴도 이뻐지고요, 돈도 많고요, 뭔가 세상에서 나타나 보이는 것을 주님이 주신 은혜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외모로 나타나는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나 마음을 뺏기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는 마음이 청결한 마음을 찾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기서 청결이라는 용어는 깨끗하다, 주름이 잡히지 아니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깨끗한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사함을 받은 거룩한 마음입니다. 빛과 어둠은 함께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바알이 함께할 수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거룩한 분이세요. 청결한 분이세요. 그리고 그분이 임할 곳도 언제나 그러한 곳에 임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을 먼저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가 정말로 깨끗한 마음으로 내가 욕심과 사욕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원하는 사욕이 없는 주님만 사모하는 마음으로 내가 기도하고 있는지, 내 삶이 그렇게 되어져 나가고 있는지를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 자신을 들여다보면, 아, 하나님 아직도 나는 사욕이 많습니다. 내 자식 걱정 많습니다. 내 남편 속썩이는 거 많습니다. 내 친구들과 다툼도 많습니다. 이런 욕심과 욕망이 따라가면 주님을 만날 방법이 있기는 있으되 흐릿해가지고 그 주님을 만나가지고 확신에 찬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겁니다.